안녕하세요, 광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극화, 경제 악순환의 시작 일 편입니다. 아이엠에프 이후 경제가 좋다는 기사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경제 기사마다 역대 최악, 사상 최악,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심하다는 등 안 좋은 뉴스 기사가 많은데요. 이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문제 중 심각한 것은 양극화입니다. 아이엠에프 이전 천구백구십 년대는 우리나라 경제 황금기라고 할 수 있죠. 이때는 중산층이 많았고 비정규직이라는 개념이 없던 시기입니다. 양극화도 심하지 않아 자산 격차도 심하지 않았죠. 그리고 언론에서는 경제가 망했다며 욕하던 시기였지만 지나고 보니 이천사 년에서 이천칠 년도는 경제 상황이 매우 좋을 때였습니다. 연평균 사에서 오 퍼센트 성장할 때였으니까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를 겪으며 경제적 위기를 겪을 때마다 소득 격차와 자산 격차가 심해졌습니다. 뉴스에서는 경제가 안 좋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벤츠 E클래스 판매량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기준 이천십칠 년 이후 수입차 판매량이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차 가격만 칠천만 원이 넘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한 달에 만 대 이상 팔리고 있습니다. 길거리를 보면 일억이 넘는 포르쉐도 예전보다 자주 보입니다. 경제 상황이 뉴스 기사대로 정말 상황이 안 좋다면 비싼 물건은 안 팔려야 정상이죠. 그런데 경제가 어렵다면서 칠천만 원이 넘는 고급차들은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보면 작년 오월에 성수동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세 가구 추가 모집에 이십육만 명이 몰렸습니다. 대출이 아예 불가능하여 순수 현금으로만 최소 십칠억 이상이 필요한 집인데 말이죠. 경제가 어렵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우선 우리 스스로는 잘 못 느끼는 것이지만 우리나라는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며 상상 이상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내 주변에 잘 사는 사람이 없을 뿐 부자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 대부분 사람은 경제적 타격을 많이 입죠.
당장 생계가 힘드니 자산을 팝니다. 시세대로 팔면 빨리 팔리지 않으니 싸게 팝니다. 자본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싸게 나온 자산을 싼 가격으로 매수합니다. 시간이 지나 경제 위기가 회복되면 그 자산은 회복 전보다 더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일반 사람들은 사는 것조차 힘들어하지만 자본이 있는 사람들은 자산을 크게 불릴 기회입니다. 이런 과정을 몇 번 거치게 될수록 양극화가 심해져 초양극화 시대가 오게 됩니다. 소수의 사람이 대다수 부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시중의 통화량은 늘어나더라도 실질적으로 돈이 순환하는 양이 적어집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선 경제지표 중 하나인 통화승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통화승수에 대해 모르시는 경우 예전에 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이해가 한결 쉬워집니다. 표를 보면 통화량은 커지고 있지만 돈이 도는 통화승수는 계속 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경제가 활발하게 잘 돌아간다 라는 의미는 돈의 순환이 잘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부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니 돈의 순환이 잘 안 되고 이게 경제를 안 좋게 만드는 겁니다. 즉, 양극화가 경제를 안 좋게 만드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세계 대공황이기도 합니다. 세계 대공황이 생긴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양극화도 한 몫을 차지합니다. 양극화로 인해 소비자들의 소비력이 떨어져 수요보다 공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공장의 재고가 쌓이게 되죠. 제품이 안 팔리니 직원들을 해고하게 되며 소비력은 더 떨어지게 되는 악순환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지금 이 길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미루는 경우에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업난으로 직장을 못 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양극화를 더욱더 부추기고 소비력을 떨어뜨려 경제 상황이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엔 양극화를 줄여야 경제가 잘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금껏 모든 정부가 노력은 하고 있지만 결과는 나빠지고 있죠. 양극화, 경제 악순환의 시작 이 편에서는 어떻게 하면 양극화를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광테크였습니다.